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수능 전 마지막 평가원 모의고사인 이천이십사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에 대비하여 최근 삼 개년 구월 모의고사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의 학년별 등급컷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를 정리하는 Contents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원서 접수가 시작되었는데 작년과 다르게 수능 접수 마감일이 구월 모의고사 이후 이틀 뒤까지여서 구월 모의고사 이후 수능을 칠지 말지 결정하는 수험생들의 영향도 간과할 수 없다는 점을 알려드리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삼 년 실시되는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이 모든 모의고사 및 수능 일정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즉 이천이십삼 년 구월 모의고사 일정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육일 수요일 실시될 예정이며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의 경우 유월 모의고사 때는 서울 지역 학생들이 유월 모의고사를 보지 않았는데 구월 모의고사부터는 다시 삼월 모의고사처럼 함께 시험을 봅니다. 출제 범위를 살펴보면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은 유월 모의고사에 비해 시험 범위가 늘어난 것 외에 별다른 변화는 없습니다. 반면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의 경우 수학 선택 과목 및 과학 탐구 이 과목의 시험 범위가 처음으로 전 범위에 해당하는 시험으로 사실상 구월 모의고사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전 영역에서 출제 범위가 전 범위인 첫 시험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삼 개년 구월 모의고사 등급컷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어 영역이 학년별 삼 개년 등급컷 자료입니다. 이 팀장이 삼월, 유월 모의고사 등급컷을 분석하면서도 말씀해드렸지만 국어, 수학 영역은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고사부터 현 수능에서 활용되는 공통 선택 과목 구조를 적용하면서 선택 과목별 원점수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꾸준히 말씀해드리지만 똑같은 국어 영역 구십 점의 공통 과목 성적이 같아도 선택 과목별로 표준 점수가 달라지고 똑같은 국어 영역 점수의 선택 과목까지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 점수가 각각 어떠한지에 따라 표준 점수가 또 다르기 때문에 원점수를 기재하지 않는 것이며 원점수와 선택 과목에 따른 등급 컷을 추정해둔 여러 데이터가 있기는 하지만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따로 취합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해당 자료만 보고는 본인이 특정 연도 어떤 선택 과목의 기출문제를 풀어서 몇 점이 나왔는데 몇 등급 정도의 성적일지를 가늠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언어와 매체가 화법과 작문에 비해 공부량이 많고 상위권 학생들도 많이 선택하는 만큼 표준 점수가 높게 나오는 편이라는 경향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의 경우 정부가 킬러 문항을 배제한다고 밝히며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및 이천이십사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문항 중 스물두 개의 킬러 문항을 선정하였는데 그중 국어 영역에서 선정된 킬러 문항은 모두 공통과목에 해당했기 때문에 올해 수능에서는 특히 국어 영역이라면 공통과목에서 킬러 문항이라고 지적당할 만한 문항을 출제하지 않기 위해 심혈을 기울일 것입니다. 그에 따라 비교적 공통 문항이 비교적 쉽게 출제되어 학생들이 공통 과목 성적이 전반적으로 높아진다면 추가적으로 선택 과목까지 평이하게 출제된다면 선택 과목에 따라 표준 점수의 희비가 교차할 가능성이 있겠죠. 두 번째로 수학 영역이 학년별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일 학년도 등급화 자료입니다. 미적분 기하 선택 시 확률과 통계 선택자보다 표준 점수가 높게 산출된다는 것은 이제 거의 모든 수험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도 어느 정도 공유하고 있는 사실이다 보니 설명을 더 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미적분과 기하 중에서 수능에서 무엇을 선택할지 간혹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두 과목 중에서는 보통 미적분을 선택하는 경우가 압도적이기는 합니다. 기하가 진로 선택 과목으로 전환되면서 자연계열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학교 시스템상 기하를 아예 이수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문과 학생들도 표준 점수를 이유로 미적분을 선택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기하는 일단 인원도 적고 표준 점수 추정치에도 변동폭이 큰 편이라 학생들이 웬만해서는 인원이 많은 미적분을 안정적이라고 생각해서 주로 선택하기는 하는데 언제나 그렇듯 미적분 과목이 너무 안 맞는데 위 이유로 굳이 미적분을 선택하기보다는 선택 과목 구조의 취지에 맞게 여러분께서 성적이 잘 나오고 재미를 느끼는 과목을 선택하시는 것이 맞기는 합니다. 세 번째로 사회탐구 영역 총 아홉 개 선택 과목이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삼 개년 등급 컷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탐구 영역의 경우 영어, 한국서 과목과 마찬가지로 절대평가를 실시하기 때문에 자료를 제작하지 않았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고삼 유월 모의고사와 고삼 구월 모의고사의 사회탐구 영역 성적을 비교한 자료입니다. 사회탐구 영역의 경우 고삼 삼월 모의고사부터 모든 선택 과목이 전 범위가 출제 영역이어서 고삼 삼월 모의고사부터 수능까지 출제 범위가 동일합니다. 지난 유월 모의고사 분석 콘텐츠에서는 삼월에 비해 N수생이 유입되고 고삼 현역 학생들도 탐구 과목에 좀 더 익숙해져서 전반적으로 등급컷이 올라가고 만점자 표준 점수는 떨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유월 모의고사와 구월 모의고사를 비교했을 때는 어떠한 공통된 경향성이 있다기보다는 엎치락 뒤치락 하는 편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구월 모의고사가 수능에 비교적 가까운 시점이라 응시생들이 숙련도가 더 올라가기는 했겠지만 아무래도 유월부터 N수생들이 이미 유입된 만큼 시험 난이도 자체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과학탐구 영역에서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물리원, 화학원, 생명과학원, 지구과학원 네 개 선택 과목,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과학탐구원 네 개 과목, 과학탐구이 네 개 과목 총 여덟 개 선택 과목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일 학년도 삼 개년 등급컷 자료입니다. 과학탐구는 일단 이 팀장이 삼월 모의고사 등급컷 분석 콘텐츠에서 말씀해드렸다시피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서울대학교 학생부종합 지역균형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에 있어 과학탐구 이 과목을 필수로 지정하지 않으면서 과학탐구 이 과목을 선택하는 수험생이 더욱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지구과학 이 같은 경우 과학탐구 이 과목 중에서뿐 아니라 과학탐구 영역 모든 과목을 통틀어도 만점자 표준점수가 가장 높고 유월 모의고사 때는 지구과학 이 만점자의 표준점수가 무려 팔십오 점까지 치솟았습니다. 과학탐구 이 과목은 잘하면 이렇게 표준점수 대박을 칠 수 있는 반면 인원도 적고 시험도 까다로워서 쪽박을 치기도 일쑤인 과목이라 위험 부담이 크기는 합니다. 다음은 고삼 유월 모의고사와 고삼 구월 모의고사에서 출제 범위가 전 범위로 동일한 과학탐구 일 과목의 성적을 비교한 자료입니다. 물리 일, 생명과학 일은 등급컷이 떨어지고 화학 일, 지구과학 일은 올라갔는데 이는 사회탐구 영역에서와 마찬가지로 난이도의 영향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월, 구월 모의평가 응시 후에 과학탐구 이 과목에서 과학탐구 일 과목으로 이동하는 경우는 있어도 반대의 경우는 없다고 보셔도 된다는 점도 유의하시고요. 킬러 문항 배제 방침이 발표된 이후의 첫 평가원 시험이 구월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석소장님과 이 팀장도 그렇고 여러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도 구월 모의고사의 출제 경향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물론 교육과정 내 출제가 반드시 쉬운 문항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기도 하고 준킬러 문항 위주로 출제된다는 예측도 등장하는 상황에서 아무도 구월 모의고사가 어떻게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확실한 것은 이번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은 이처럼 쉽게 출제될 가능성이 포착된 상황이고 구월 모의고사 이후에도 수능 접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구월 모의고사가 쉽게 출제되었다는 소식이 들린다면 더더욱 반수생, N수생들의 유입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군다나 대학교에 다니다 다시 입시를 준비해보고자 하는 학생들은 보통 현역 시절에도 상위권, 중상위권 성적을 기록하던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대평가인 수능 성적을 잘 받기는 상대적으로 힘들어지는 게 자연스럽겠죠. 비단 정시를 준비하는 학생들뿐 아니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 수시 준비 학생들도 이러한 점을 고려하셔서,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전형 위주로 지원하는 학생들이라 하더라도 수능이 불안정해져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대한 부담이 늘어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전형에 안정 하향 지원을 하는 학생들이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셔서 신중하게 원서 지원을 결정하셔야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이 건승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